천 원 정도.
저기요 저기요 사장님, 현 사장님. 아 뭐야 벌써 만드셨네?
예. 아 그럼요.
우리 뭐라 불러야 되나?
되는 만큼 됩니까?
현 사장님이라 해야 되나?
사장님이 아니라 대표입니다.
대통 현 대표님, 그러면은 원하시는 게 얼만데요?
아 예. <laughs> 그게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 저희가 지금 시민분들이 총이 하나씩 없잖아요.
원하시는 게. 예.
그래서 총을 사려고 하는데 만드는 비용에 비해서 몇 배인지를 모르겠어.
그죠? 한참 나가요. 한 백 배는 받을 거예요.
그게 말이 되는 겁니까?
그러니까 이 현 대표님이 그걸 승 보셔야죠.
음식이라도 일단 막아야 될 것 같은데?
아, 음식부터 통제를 하자. <laughs>
그 사람들도 우리가 총을 무조건 사야 되는 걸 아니까 그렇게 파는 거잖아요. 몇백 배가 말이 돼요? 아니 음식 백 배로 팔아볼까 우리도?
확실히 대표님이랑 다르시네.
그렇게 말하... 이게 저도 그래서 쾅준님한테 얘기하는 게
아니 근데 음식을 백 배로 팔면요 대표님, 평시민들도 고통받습니다.
시민들한테 그대로 주는 거죠. 갱단들한테만요.
시스템이 그렇게 안 돼요.
아니죠. 저희가 그래서 매점 매석을 하는 거죠.
<laughs>
거기 거 다 사야 돼.
깽이랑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요 대표님?
아니 갱이 갱처럼 하는데 저희도 그럼 뭐 어떡합니까? 맨입으로 하면 걔네들이 허락하겠어요? 훌륭한 대화 수단으로 일단 얘기하고서 안 되면 그렇게 가는 거야.
오케이, 제가 바로 처리하겠습니다 대표님. 필요하면 연락 주십시오 대표님.
일단 듣고 계세요. 예, 감사합니다.
저기요, 혹시 퇴근하고 큰일 한번 해볼 생각 없습니까?
뭐 어떤 거요?
평화시위.
헤이 헤이, 요즘 시국에 위험해 맨.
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? 어, 주제는 어떤 건가요?
그건 나 몰라. 그냥 불만 있으면 다 접수해요.
뭐야, 그런 게 어딨지?
불만 나 쾅준한테 있어요?
무슨.
뭔데요?
어딜 싸돌아댕겨요?
딜리버리 딜리버리.
딜리버리를 무슨 세 시간씩이나 해요?
뭔 소리요? <laughs>
일단 노조부터 만들자. 카페 노조.
근데 맞긴 해. 노조도 있어야 되긴 해. 예, 콜 받았습니다.
쾅준님인가?
현 대표님이에요?
아니 왜 택시를 하세요? <laughs>
아니, 시민의 진정한 직업은 택시밖에 없어요.
아니 그 택시 하는 사람 얘기 좀 들어보려고 전화했어요.
봉누도 통틀어서 기사가 저밖에 없다고요 지금.
아 그래요?
이게 시간당 백 벌리는 직업이라.
와 이게 말이 돼. 일단은 알겠어요.
<laughs> 어때요 대표님? 이게 택시기사의 삶이에요. 콜도 한 시간에 한 번 들어오는데 입마들 십만 원 내라 그러면은 눈 뒤집어 까고 기겁하면서 총부터 든다니까?
<laughs> 예.
그냥 대표님, 내가 택시 회사에 내려드릴 테니까 삼십 분만 해보세요. 대표님, 자 여기 내리시고 이 아재한테 한번 말 걸어보세요.
아 알겠습니다. 여보세요?
선생님, 거기 짜장면집인가요?
아니 미친놈 안 받는다고 짜장면!
치킨은 안 될까요?
치킨은 오만 원.
괜찮네요. 이게 진짜 당해보기 전까지 이 분노를 참을 수 없어. <laughs> 개시 한번 해줘야 돼.
무조건 하지.
야 레이첼, 야 진짜 운전 단디 안 하냐 진짜?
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. 일일구 불러주세요. 광주 so sorry. 근데 이거 차 왜 이렇게 족밥이에요?
족밥이 아니라 차 반파됐네 씨. 환장하네 진짜.
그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일 식사 건의도 있었거든요. 그것도 한번 얘기 들어보시죠. 쾅준 씨 얘기하시죠.
아니 저희 국정원 사장님 오셨습니다.
얘기하시죠. 국정원 사장님, 아유, 국정원 사장님.
네, 뭐야, 뭐, 뭐가, 뭐가 문제죠?
예.
아 대표님 괜, 괜찮으십니까? 대표님 일단 앞으로 나가지 마시고 안전거리 유지해 주십시오.
아, 괜찮습니다. 지금 다 상황 종료된 것 같습니다.
조심하십시오. 대표님! 대표님! 대표님 엎드려! 대표님 차량이랑 탑승해 계십시오.
아, 뭐야 이거 뭐야?
이거 아주 위험한 녀석들입니다.
괜찮아.
대표님.
아, 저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가장 먼저 총 삼십 정 총알 삼천 발 가져오는 갱단 제외 모든 거래 끊고 매입 중지.
이 새끼들 배고픔의 무서움을 모르는구만. 자, 낚시, 고기, 매입 싹 다 닫습니다. 근데 그거 어디다 처리하나 보자. 씨바꺼. 문 걸어 잠그세요. 카페랑 레스토랑. 카페랑 레스토랑 문 닫으세요. 모든 일 차 산업 매입 멈춥니다. 아예 아닙니다. 저 그, 저 그냥 식당 하는 사람입니다. 식당.
그 와중에 우리 춘애가 저 흑종원님의 머리를 때렸다고 들었어요. 어떻게 춘애 목을 한번 딸까?
아유, 아닙니다.
예, 사장님.
네, 광준씨 영업 다시 하시면 되고요.
아, 예, 예.
오늘 재고까지만 해서 가, 금액 그 가격에 하시고 내일부터는 좀 올려가지고 팔 거니까 생산분 오늘은 더 추가 생산하지 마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 확인했습니다.
예.
예. 대표, 대표님, 제가 아이디어 하나만 내도 되겠습니까?
말씀하세요.
대표님, 일단 시민들 단합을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제가 시민 대표 한 두 명이나 세 명 정도 할 사람 구해서 그냥 깡 시민파를 두 개 정도 만들겠습니다, 대표님.
알겠습니다.
그러면은 대표급으로 좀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신가요?
근데 아까 뭐 엘리자바스 씨 괜찮은 것 같던데 그분 약간 노래도 잘 부르고.
노래를 잘 부른다. 아, 엘리자바스 씨!
왜 부르시죠?
그 다름 아니라 현 대표님하고 이야기를 해봤는데 지금 시민들이 모이기는 모이는데 결국에는 단결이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 단결이 되려면 크루가 필요해요. 거기에서 중간 관리자를 할 사람이 없는데 현 대표님이 엘리자바스님이 인재래.
에?
리더십도 있고 노래도 잘하고 뭐 그러시더라고요.
어, 보는 눈이 있으신 분이군요.
그래서 혹시 관심이 있나 해서 중간 관리자로.
어쨌든 간에 분탕 쳐달라 이 말이죠?
오케이,
제가 뭐 힘써드릴 수 있죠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역시 엘리자바스 선생님, 현 대표님이 믿음직한 분이라고 하시더라고.
보는 눈 있으시네.
에이 에이 그 음해 음해. 나도 방관자 화형 뽑는다. 이거 씨. 와! 붙었다! 이천! 아! 이천 떴다! 복권이 미래다!
광준 광준.
왜 왜 왜?
광준 도파민에 미친 거 아는데 이 봉누 아일랜드 이렇게 크고 할 거 많은데 사람들이 다 여기 있으면.
아니야 아니야, 그 레이첼 뭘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. 복권이 메인이야. 기다려 레이첼, 이따 보자. 제발.
다시.
대상현. 어 잠깐만. 티엠 티엠 봐봐 봐봐. 저 멀리 있는 새끼 저거 차 펑크 다 낸다 저거. 티엠 차 펑크 낸다. 봐봐 봐봐. 야 이 씨발. 야!
야 이 개새끼야!
야 드디어 찾았다. 야 이씨. 후원! 지들이 먼저 해놓고 후원! 드디어 잡았다 이 녀석. 한 놈 잡을 방법이 없네. 한 놈 잡을 방법. 거의 십 분 간격으로 한 번씩 터졌는데 저녁 되니까 아예 안 터지긴 하네.
저 차 왜 저래? 저 뭐야? 어 이거 옆에까지 옆에까지 다 터진다. 오토바이.
임마가 범인이었어?
검거 검거.
설마 저게 범인?
해리포터가 범인이었다고? 이거로 사자. 이거 바로 결제해버려요. 예, 콜 받습니다.
복권 사는 곳인데 와주실 수 있나요?
근데 목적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 그 견인 견인소?
예, 타세요. 차 섹시하죠?
아니, 돈이 좀 많으신가 봐요?
아, 야!
아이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.
아, 몇 번째예요 대위님 진짜.
처음이잖아요. 이거 박은 건 처음이잖아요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구오칠 삼오구.
얼마 얼마?
대위님 마음에 맡길게요. 대위님 사랑해요.
이 차 얼마짜리예요?
적당히 냈어요.
돈이 좀 많으신가 보네.
아이, 또 또.
여자친구 있어요?
내려요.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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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K 누르고.
안 할게.
대표님 또 왜 시민으로 시찰 나오셨습니까 또?
아니, 쾅준 씨는 여기서 하루에 한 오 분 정도 쓰죠?
아니요, 저 여기 저 오늘 두 시에 오자마자 여기서 진짜 X 빠지게 에스프레소 담궜는데요?
음... 그 정도인가?
네, 진짜요. 너무 억울하네 진짜로.
음, 현상백 대표님한테 계속 보고받고 있는데 그 정도인가?
아, 아니, 투잡뛰기가 좀 빡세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긴 해 근데.
음... 음, 알겠어요.
천천히. 시- 대표님 템포에.
근데 그건 있어. 뭐냐면 갱들한테 그 호감작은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. 갱들이 뭔가 도와달라고 할 때 우리도 살짝 가주면서 액션 해주고.
그쵸 그쵸, 그건 맞죠.
그렇게 해야 이제 진짜 우리가 필요할 때도 빨리 갱들이 이렇게 바로바로 해주지 않겠어?
결국에 갱도 봉누도 시민이기 때문에 같이 가야 되는 건 맞아요 대표님. 너무 급진적으로 하실 필요 없습니다. 요즘 좀 많이 얼굴이 창백해지신 것 같아서.
음, 음, 음.
아, 저 얼굴 원래 하얗습니다. 괜찮아. <laughs> 원래 하얀 사람이야. 나 밖에 안 나가가지고.
근데 요즘 또 대외 활동 많이 하시니까.
오늘 뭐 했어요? 오늘 뭐 하신 거예요?
저 봉누도의 평화를 위해서 광장에 폭탄 테러범 있는 거 아십니까?
그거 누구예요?
그래서 그거를 지금 제가 찾으려고 제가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. 일단
아니, 그 이런 사람이 진짜 시민의힘에 있는데 어떻게?
아닙니다 대표님. 일단 이거 제가 확실해지면 드릴게요. 저희가 건드리기에는 살짝 윗선이에요.
윗선이라는 게 혹시 경찰 쪽이에요? 그건 아니잖아.
물증 잡히면 연락드릴게요.
광주 완전 탐정 같아.
의미 없는 일이 아닌 게 그거를 시민의 힘 보좌관인 쾅준이 했다. 그게 돈으로 할 수 없는 그런 게 있는 거야. 어, 믿을게요 진짜로.
예예 대표님, 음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예.
매니저님 손님으로 안 오시겠어요?
왜요? 손님이 아무도 없어서요? 아, 일단 가볼게요.
아, 매니저님 감사합니다.
어서오세요.
아, 저 여기 처음 오는데요?
네, 어서오세요 주인님.
안으로 주인님 어서오세요.
어서오세요 주인님.
아이고, 여기 뭐 바쁘구만. 그러면 여기 메이드 카페 한다고 해서 왔는데 혹시 서비스가 어떻게 되나요?
저는 가슴 사진이랑 가슴 영상 줘요. 그거 아닌가 봐.
아니 무슨 서비스가 있나 좀 들어보고 난 메이드 고르라 그랬지.
네.
아, 그 아인슈타인 가슴 사, 가슴 보여준다고요?
네.
샤메이 씨는 그냥 모에모에킹 해주고.
순한 맛. 매운맛이 낫지.
그러면 전 샤메이 씨 할게요.
이걸 포기해? 넌 떼라.
<laughs> 그
헤이, 헤이, 여기서 결제부터 해야지, 맨.
결제부터 해야 돼요? 아, 같이 딸려오는 거 뭐 없어요?
아, 제가 음식을 서비스해 드리고 있습니다.
잠깐만요.
어, 아.
일단 빨리 결제해, 맨.
제가 현, 현금 이만큼 이만치 없는데. 저 지금 사백 있는데 이게 맞을, 맞는 걸까요?
Yes.
아유, 절대 후회 안 할 서비스.
너무 맞아?
네, 지불했어요, 삼백만 원.
이쪽으로 와주세요, 주인님.
네.
주인님 이거 주시고 후아후아 퓨어퓨어 크라크르 오므라이스 오이시쿠나레 쾅준 쾅준 큐.
차별화된 거 없습니까, 샤메이씨? 그 노래 한 소절 이런 거 안 돼요?
아, 노래 한 소절? 그럼 해드릴까요?
일 절 정도? 어떤 건데요, 노래?
느린 심장박동.
아, 오케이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느린 심장박동 에이 너네 진지한 말도 에이 너무 거대한 파도 에이 난 이제 에, 놔줘 에이 다 가져가 싸가지 없겠다 바가지 박아 목을 빡.
와, 진짜, 야, 이 정도는 이 정도는 해야 메이드 하는구나, 진짜로.
잘하는데?
그렇죠.
와, 기깔 나네.
차별화 서비스 됐죠?
어, 진짜 메이드 카페 미래가 밝아요, 진짜로. 오늘 오길 잘했어.
어, 고맙습니다.
아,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네, 진짜로.
그러니까 주인님 감사합니다.
아유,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, 메이드님.
네, 네,
아, 오늘 스트레스 확 풀고 갑니다.
할 거지?
감사해요.
삼백 저
감사해요. 감사해요. 그 매니저님 감사해요.
예.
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
예, 예. 왜?
이미 사라졌잖아요! 아, 물진도 없는데.
가지가지 한다 진짜, 그조잉. 이거 가져가.
사장님 풍차 먹을래요? 제가 풍차 삼백억 다 먹고 있어요.
아, 여기다 비 오니까 이거 좀 타고 있어요. 아니 디엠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하는 게 봉누도에서 풍력발전기 올라가는 거예요? 무섭다 이 사람.
사장님 목소리가 안 나와요.
응.
<laughs>
누가 뭐 옆에서 칼 들고 협박했냐고. 좀 쉬어.
자야 되는데.
아니 뭐 아픈 거야? 목이 잠긴 거야?
아니 잠긴 거예요, 잠긴 거.
어.
아니 근데 일어난 지는 한참 됐는데.
야! 야, 이 자식 봐라 이거!
돈 많잖아요!
아, 뭘 많어! 아, 이거 진짜 사기꾼이야, 사기꾼. 나쁜 거만 배웠어, 나쁜 거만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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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삼, 이, 일, 영. 현상배 표, 오승철 표, 강둘기 표로 봉누도 도지사에 당선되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